안녕하세요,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진짜 귀한 매물, 팔레트 세 장이 적재 가능한 봉고삼 일 점 이 톤 디젤 차량입니다. 엘피지 아닙니다. 표준캡 GLS 등급의 일 점 이 톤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오월에 이만 구천 킬로미터 수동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이상 되면은 엘피지에 일 점 이 톤 오토가 달렸는데 디젤 차에는 오토가 생산이 안 됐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외판교환도 전혀 없고요. 보시다시피 썬팅 작업 전면 포함해서 다 돼 있고요. 우리 타이어 출고 당시 그대로 타이어입니다. 그 다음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적재함 날개 외부 기스조차도 없습니다. 이렇게 적재함 바닥도 다 깔려 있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제가 요거 제가 본 영상에 설명을 해드릴 건데 반스프링 여덟 장으로 또 개조 작업 해 놓으셨고요. 요거는 꼭 제 본 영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뒤쪽에 후미 추돌 흔적 전혀 없고요. 운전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이상이 없습니다. 안에도요 한번 보시면은 트립 상태라든지 실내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시트 해짐이라든지 핸들 해짐 전혀 없고요. 옵션으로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달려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접식 사이드미러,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통풍 시트에 중요한 게 크루즈 컨트롤, 이 단 오디오에 블루투스에 유에스비에 에이비에스에 차선 이탈까지 다 달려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리고 리모컨 키, 예비키 다 받아놨고요. 엔진 소음, 출력 전혀 문제 없고요. 그 다음 경고등 들어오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진짜 귀한 매물입니다. 팔레트 세 장. 자, 제가 요거 본 영상에 금액이랑 하체 점검 후에 올려드리겠습니다.